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확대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주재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확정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모두 발언을 통해 올해 우리 경제는 미국 신정부 출범과 국내 정치 상황이 맞물려 어느 때보다 큰 대내외 불확실성에 직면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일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졌고 민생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정부는 경제를 최대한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목표 아래 민생경제 회복과 대외 신인도 관리, 통상 환경 불확실성 대응, 산업 경쟁력 강화 등 사 대 정책 분야를 집중 관리합니다. 무엇보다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공공재원을 총동원, 전례 없는 규모와 속도로 민생 신속 지원하고 소비심리 회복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대외 신인도 관리를 위해 우선 원활한 외환 유입과 외화자금 시장 안정을 위해 선물환 포지션의 허용 한도를 상향합니다. 외화 유동성 위기 상황 분석 미통과 시 적용되는 감독상 조치 유예도 올해 유월까지 연장하고 무역 거래 시 달러 환전 없이 거래 상대국 통화 결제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 외환 스와프 한도는 오백억 달러에서 육백오십억 달러로 상향하고 만기도 올해 말까지 늘어납니다. 이와 함께 대외 신뢰도 유지를 위해 국제사회와의 소통 강화에도 나섭니다. 정부의 대응 노력과 정책 기조를 주요국 정부는 물론 신용평가사, 해외 투자자 간담회 등을 통해 충분히 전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밸류업 세제 인센티브와 자본시장법 개정 추진 등 자본시장 선진화 노력을 지속하고 국채 투자 인프라를 전면 개편해 세계 국채지수 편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금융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 과감하고 신속한 조치로 시장을 안정시키기로 했습니다.